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스트라티스 코인의 1150원 가격과 그리고 1250원 가격대를 방어해주면서 반복적으로 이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 요 구간에서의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는 방법과 그리고 고가 매도 전략들, 1월달, 2월달 단타 수익 챙기는 전략에 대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스트라티스 코인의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면은, 자, 과거 반감기 때 무려 9,500원 정도까지의 상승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고점 가격대 대략 460원까지, 자, 거의 저점과 고점까지의 갭이 2000%가 이제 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95%의 폭락을 겪고, 그리고 다시 고개를 들면서 이런 파동을 겪으면서 추가 폭등이 반감기 이후까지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오늘 분석해드리는 우리 스트라티스 코인에 대한 핵심 변곡을 활용해서 여러분들 대응 전략 잘 수립하시고 성공적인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스트라티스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빨리 챙겨 나갈 수 있도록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의 매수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1월 7일 일요일에는 시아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11원 가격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타점을 좀 복귀를 해보면은, 자, 시아코인은 1월 7일, 네, 여기서 이제 타점 공략해드리고 약 14원까지 3원 정도, 퍼센트로 따지면은 하루 만에 플러스 25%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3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면 하루 만에 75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확정 지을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습니까? 자, 1월 4일 목요일 앱토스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12,700원의 타점을 잡아드려서 목표가를 달성을 했는데 최근에 가격이 크게 무너졌어요. 그래서 과거의 지지라인들을 이제 이탈했다가 돌파하는 자리에서 공략하고, 그리고 15% 정도의 상승을 노려봤는데 다시 한번 그 가격대를 깨면서 이 밑꼬리 타점까지 낙폭을 확대하고, 여기서 이제 소통방에서 재공략 타점 전해드리고 다시 15% 정도의 상승이 나오게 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15% 단타, 그리고 이중바닥에서 또 타점 잡아서 15% 단타, 그리고 만약에 3중바닥까지 뺐다 반등이 나온다면은 재공략 타점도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앱토스 코인뿐만 아니라 우리 메이저 코인들에 대한 밑꼬리 반등하는 3중바닥, 4중바닥, 5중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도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계속해서 수익 챙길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가격이 굉장히 크게 변동이 나왔던 우리 파워레츠 코인 같은 경우는 1월 3일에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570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250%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억을 투자했다면 3억 5천까지 이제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코인이 우리 파워레츠 코인이었는데요. 자, 1월달 갑자기 대량 거래 터지면서 과거 매물대 돌파하는 자리에서 공략을 했는데, 자, 2,000원 부근까지 시세 나오면서 플러스 250% 정도의 큰 폭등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렇게 200% 이상의 이제 폭등이 나왔었고, 지금은 그 시세를 반납한 바닥권에 위치해 있으니 다시 한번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마무리하는 돌파 구간에서 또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파워레츠 코인의 플러스 200%의 폭등을 함께 노려보신 분들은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직 50%, 100%씩 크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오늘의 코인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정보들을 문자로 받아보시고 타점들 선점해서 올라간 종목을 따라잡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돌파 자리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 같이 공부해서 안전하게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일봉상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면은, 자, 이제 스트라티스 코인의 저점 가격이 800원 캔들, 그리고 자, 1050원 캔들도 이제 과거에 반등 나왔던 저점이고 또 가격 방어해준 저점이고 V자 반등 나온 저점이긴 합니다. 근데 조금 더 차트를 1시간 분봉상으로 타이트하게 본다라고 한다면은, 자, 1150원 가격 위로 저점을 만들고 대량의 시세가 나왔고요. 다시 1200원 가격을 방어해주면서 또다시 추가 시세가 나왔고, 또다시 이번에 1200원 가격에서의 기술적 반등, 그리고 조금 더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은, 자, 밑꼬리가 달리긴 했으나 1150원에서 1200원 가격대를 또다시 방어해주면서 추가 상승이 나왔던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상승을 반납한 저점과 그리고 이중바닥 구간에서의 1250원 부근의 기회는 저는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1250원에서는 이 밑꼬리 타점인 1150원 가격을 손절 잡고 여러분들이 저점에 미친듯이 물량을 확보하셔가지고 우리 저점에 물량 확보해서 고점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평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진행하시거나 아니면 저랑 같이 지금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데요. 자, 1250원 부근에서 천천히 분할 매수로 물량을 모아가셔도 좋고, 아니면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자, 줄어든 거래량이 갑자기 증가되면서 상승 반전의 캔들을 만들어낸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타점을 함께 공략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기술적 반등을 어디까지, 자, 이번에 단기 저항받은 1450원 가격까지의 목표가 대응, 그리고 1450원 캔들을 돌파하면 2차 목표가 1620원, 그러니까 계산하시기 편하게 1600원 제시해드리고요. 그리고 1600원을 돌파하면 3차 목표가 단기적으로 1800원 가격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등 나와서 저항받으면 여기 1차 목표가 돌파하면 2차 1600원, 그리고 눌렀다가 다시 돌파하면 3차 1800원 가격을 목표로 여러분들이 스트라티스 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매 전략들, 대응 전략들 수립하셔서 성공적인 단타 수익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실제로 이제 15분 봉상, 자, 1월 3일 이후에 저점 수준까지 낙폭을 확대했다라는 것은 과거의 상승을 반납한 눌림목에서는 첫 번째, 상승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두 번째, 밑으로 조금의 하락 대비 위로는 대략 20%, 그리고 30%, 그리고 대략 50% 정도의 10% 손절 대비 더 큰 손익비를 챙기면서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박스권 구간이 뭐 지속될 수도 있고요. 이 박스권을 돌파할 수도 있고, 이 박스권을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가 될 수 있지만, 우리는 제한된 손실을 감수하면서 위로는 압도적인 단타 수익 실현의 기회들을 여러분들 계좌 수익의 기회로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스트라티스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함께 공부하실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고 스트라티스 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매 전략들 같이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물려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상담 소통방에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로 고민되는 코인들에 대한 평단, 비중, 그리고 가장 궁금하신 사항들을 남겨주시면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1월 1일에 공략을 했었던 우리 세이코인처럼 820원에 공략해서 당일 단타로 이제 수익을 또 확정 지었던 코인인데, 자, 타점을 보면은 1월 1일에 공략을 해서요. 1월 2일 날 1050원까지 약 20% 정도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근데 수익 냈던 코인이 다시 빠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제가 또 타점을 잡아들여서 20% 수익 내고 또 다시 820원에서 여기까지 또 40% 이상 20% 이상, 40% 이상의 또 타점을 우리가 또 공략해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24시간 동안 우리 코인 시장 차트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 매수해서 수익을 냈던 코인이라 하더라도 드라마틱하게 빠졌다가 반등하는 이 실시간 타점들을 또 이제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전략들 세워드릴 수 있으니까 혼자서 20% 수익 내고 나중에 빠졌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이 40% 급등 타점도 좀 잡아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소중한 그리고 정확한 타점들을 여러분들 계좌 운명을 바꿔갈 수 있는 단타 코인의 급등 타점으로 잘 활용해서 시세 나왔을 때 추격 매수해서 손실 나는 게 아니라 우리 주요 변곡을 미리 선점해서 안전하게 수익 내는 전략들 여러분들 계좌 수익의 기회로 공부하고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